수면제 드시거나 코골이 심한 건 없으세요?
네. 네.
이거 가지고 대기실에 계시면 보시러 오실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주 전 이상 증세로 병원을 찾았다가 검사를 앞당겨 진행하기로 했다.
잘해야 검사 잘 받아야 이제 검사 결과도 들을 수 있고 하니까 사실 막 걱정되긴 하는데 해야죠, 꼭. 해내야 되는 거니까.
뇌 엠알아이를 찍는데 사십여 분 동안 진행되다 보니 없던 폐소 공포증까지 생겼다고 한다. 그래서 수면 검사로 진행하기로 했다. 다행히 별 탈 없이 검사를 마쳤다.
여기서 좀 깨고 가실 거예요.
네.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힘이 와. 힘이 완전 안 들어와요. 아, 바로바로 안, 안 움직이는 느낌이 나요.
먼저 천천히 앉아볼게요.
아.
조금만 앉아계세요.
마취해서 막 깨어난 상태라 비몽사몽이다. 어질어질한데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바로 아내.
응, 여보. 나 검사 다 했어.
먹었어.
어, 힘, 엄청 힘들었지.
배고파?
어, 배도 고프고, 머리도, 머리도 막, 이렇게 막, 막, 맑지도 않고.
그래? 서아 있어, 서아. 서아 있어서 조금 웃어줘.
서아, 원서아.
응. 옥수수 먹지? 아빠다. 서아 어린이집 갔는데 여보 찾았어.
아, 진짜? 아빠 안 왔냐고?
응.
서아랑 옥수수 먹고 있구나.
아니, 옥수수를 먹는 건지 노는 건지 모르겠는데.
응,
응. 나야 뭐 그냥 검진이지, 여보가 걱정이지.
응. 빠빠.
아빠 병원 가서 주사 꼭 하고 온대. 응, 여보, 갔다 와.
응, 여보, 어, 고생하고, 서아 밥 잘 챙겨 먹여, 여보랑. 어, 어, 안녕.
안녕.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일 분 일 초가 느리게 흐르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들어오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음, 경기는?
경기는 거의 어, 어, 없어요.
경, 없어요?
발작은 아예 없어요, 이제. 네.
음. 그 다음에 원래 방사선 치료를 하려고 했었는데 방사선 종양과 선생님이 이제 비교적 수술이 잘 됐고 이제 두 달 만에 찍은 엠알아이예요.
네.
사진도 좋아요. 환자분 상태가 괜찮고.
재발의 조짐인가 싶어 검사를 앞당겼는데 다행히 괜찮다.
경피도 뭐 좀 조절이 되고, 되고 있고, 이제 왼쪽 팔다리 힘도 괜찮고. 약은 있나요? 항경련제?
네, 아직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어떤 증상이 있으면 일단 용량은 현재대로 유지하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질, 발, 그거는 나타날 수가 있고, 어, 그, 예, 막 그런 거, 그런 것들.
네. 그 예전에 저 몸 떨렸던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알겠어요.
환자분은 수술 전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제야 한시름 놓는 광윤 씨.
교수님이랑 또 말한, 이제 이야기 나누니까 또 안정이 또 되고. 저 혼자 막 생각하면 뭐, 아, 재발했나 막 이런 생각도 막 하고 막 하는데, 지금 또 듣고 나니까 괜찮다고 하시니까 안심되네요.
예, 아주 좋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삼 개월 있다 봬요, 삼 개월.
네.
예, 아주 좋아요. 예.
광윤 씨는 날개를 하나 얻은 듯이 가벼운 마음이다. 저녁이 돼서야 세 식구가 상봉했는데
서아, 엄마 여기 있는데 쪼쪼를 찾아? 아이고.
서아가 쪽쪽이를 달라고 떼를 쓴다.
아빠랑 찾아보자. 아빠랑 찾아보자. 아빠랑 찾아보자.
서아, 밥 먹을까? 일로 와봐. 어린이집 가서 쪼쪼 찾나?
그런 거 같아.
안아봐. 안 될 것 같아. 쪼?
엄마가 곁에 있는데도
밥 먹을까? 야, 이렇게
쪽쪽이를 찾는 이유를 모르겠다. 떼쓰는데 장사 없다고 결국 숨겨놓은 쪽쪽이를 주고 만다.
일로 아빠. 아빠 안아. 일로. 아빠 안아. 응. 아이고, 아이고.
모자르듯 단번에 끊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니 아직 서아에게도 시간이 필요하다.
밥 해주, 밥, 그 서아 이거 멸치 볶아야 돼가지고 조금만 있어.
소아, 소아, 쪼쪼. 아이고, 막. 어, 엄마 닦았어. 아, 이거 빼고 엄마랑 놀자. 아파? 어디가 아픈데?
아빠, 아빠야.
이빨이 아프다고? 아. 서아, 이거 쪼쪼하면 이빨 이렇게 주사 맞아야 된대.
아, 아빠.
아플 텐데. 아, 해봐.
아가.
거기도? 알았어. 거기도? 꼭! 이제 안 아파?
아기.
거기도 해줄까? 알았어. 서아, 이거 쪼쪼하면 이빨이 이렇게 이상하게 된대. 그러면은 여기 주사 맞아야 된대.
아기, 아가, 아기.
음, 음. 이제 엄마 줘볼까?
응. 좋아, 엄마 주세요. 우리 가서 엄마랑 놀까? 쪼쪼 빼고 놀까, 우리? 엄마랑 놀자. 왜 싫은데?
어르고 달래도 통하지 않는다.
일 개월 전에 끊어야 되는 걸 몰랐어. 끊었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좀 갑자기 십삼 개월부터 쪼쪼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게 쪼쪼인지를 몰랐어요. 근데 그때부터가 이제 인, 얘가 이제 쪽쪽이 뭔지 아니까.
제때 엄마 역할을 못해준 것 같아 수빈 씨 미안하다. 근심이 어둠처럼 깊어지는 밤이다.
자, 손 여기 닦아봐. 여기 이렇게.
등원 준비를 하는데
아빠.
응.
후.
서아 거야?
아침에도 쪽쪽이를 물고 있다.
응. 여기 있나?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린이집 갈 때는 쪽쪽이를 빼는데 우산도 챙겨야 하고 광윤 씨가 미처 신경을 못 쓴다.
자, 우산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비까지 내려 등원길이 평소보다 두 배로 힘들다.
어, 서아가 꽉 잡아야 돼. 아, 아빠 손 힘이 없으니까, 알았지? 서아 우산 꽉 잡아. 꽉 잡아, 서아.
아빠?
어, 꽉 잡아. 아빠, 아빠. 한 힘이 없다. 꽉 잡아. 서아가 아빠 운동을 엄청 시키네, 진짜. 서아 때문에 아빠가 낫는 거야. 그치?
안녕하세요. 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아, 아빠 쪼쪼 주고 가야지. <laughs>
아버지 이거 쪽쪽이 안 하면 울어요? 너무 오래 물고 있으면 이게 치아에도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쵸? 그죠? 그쵸? 치과도 다녀오면서 쪽축이도 십이월에는 완전히 끊어버리려고.
음, 그죠, 그죠. 아예 그냥 진짜 냉정하게 끊으셔야 돼요.
네. 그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서아, 아빠 빠빠.
아빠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빨리 드세요.
네.
출발.
알고 있는 문제이긴 한데 선생님께 직접 듣고 나니 심란해진다. 같이 점심을 먹고 오는 부부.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두 사람 표정이 좋지 않다.
아니, 여보 힘들다고 하니까 나 혼자 간다고 하면 뭐 내 항상 여보 기준에 맞춰가지고 하지 뭐.
아침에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을 수빈 씨에게 전했는데 훈육 방법을 놓고 싸운 모양.
나의 의견을 물어봐줘서 어떤 생각 때문에 이렇게 훈육을 하고 있고, 음, 존, 존중해주고 좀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냥 그, 그럼 서아가 쪽집게 못, 못 끊는 거에 대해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고.
나 스트레스 아, 안 받아.
아니 은연중에 그게 나한테 여보가 나, 나한테 표현하잖아. 우리 서아 쪽집게 끊을 수 있, 있을까 하면서 나한테.
아이가 쪽쪽이 끊는 게 걱정돼. 아, 저 걱정된다. 가, 같이 고민하자는 거지 그걸 해결해달라는 게 아니거든.
그럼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내가 해결을 계속 방향을 제시를 하고 하는데.
맞아. 맞아. 나는 그냥 들어만 주면 돼. 나는 사실 여보가 어떤 것도 해결해주지 않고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그래, 알았어, 여보. 맞아. 맞아. 이거만 해줘도 고마워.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우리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렇구나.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음, 안 왔다고.
알았어. 이거 갖다 놓으라고?
음.
응, 알았어.
이럴 때는 수학 문제처럼 정답이 있으면 좋겠다 싶다.
이게 뭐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지 이제 너무 답답해요. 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건데 그냥 내 딴에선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이 상대방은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답답해 죽겠네요. 뭐 차 타고 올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아니, 여보. 아, 그러게.
내가 차 가지고 가잖아. 어떻게 할 거야?
그 원래 다섯 시에 같이 갈라 했는데.
어. 근데 뭐 또 다섯 시에 나랑 가면 밥 누가 해?
알았어.
어.
그럼 내가 알아서 집에 가든가 할게.
서아 데리고 올게.
아, 그래?
삐친 티를 내며 나가는 광윤 씨. 이럴 땐 영락없는 연하 남편이다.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는 장보기가 도움이 된다.
또 이건 서아 엄마랑 서아가 엄청 좋아해요, 홍시. 또 요새 또 서아 엄마가 또 그 콩나물 자꾸 땡긴다고 해가지고 이거 사야 되겠다.
싸움은 싸움이고 입덧하는 아내부터 챙기는 애처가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마트에다 언짢은 기분을 훌훌 털어놓고 간다.
잠시 뒤 퇴근해서 집에 온 수빈 씨.
꼬꼬.
꼬꼬 어디 갔지? 우리 꼬꼬 찾으러 갈까?
수빈 씨도 언제 다퉜냐는 듯 표정이 밝다.
꼬꼬 저기 있어. 여보랑 싸우고 이제 답답해가지고
음, 음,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그 챗지피티한테 우리 궁합을 봤어.
음,
우리 결혼했는데 여보는 토가 없대.
음, 음,
감정 기복이 존재해서 약간 안정을 배우자를 통해서 찾는대.
어, 어,
내가 토가 많대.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천생연분이다.
음,
그래서 어 그래? 우리 천생연분이야?
음,
그래서 내가 이제 화를 풀었어.
음.
<laughs> 뭔지 알- 아 그치.
챗지피티가 날 살렸네.
그래서 둘이 남편이 되게 다정하고 좋은 사람인데 표현을 못한대.
어,
근데 와이프분이 표현하는 법을 알려줘서 서로 표현하면서 잘 그 대화 코드도 잘 맞고.
어, 어, 음,
어, 그, 그래서 어 우리 천생연분이.
싸워도 몇 시간을 못 넘기니 천생연분이 맞는 것 같다.
유인원 자체고 보면은 그런. 아, 어, 내가 좀 이렇게 성질내서 너무 미안하고 음, 말 이쁘게 할 테니까.
음, 음.
그치?
알았어.
응. <laughs> 미안해. 그치? 음. 남편한테 좀 화나면 제가 좀 뭐지? 마음이 없는 말도 좀 많이 하고 액센트도 세지는데 좀, 나 좀 뭐야 다 낫기 전까지는 자주 안 싸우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먼저 사과했어. 상대방이 그걸 못 참는 게 뭐야? 근데 이건 욱하는 거야.
강단 있고 야무진 줄 알았더니 엉뚱한 구석이 있는 수빈 씨. 어찌됐건 인공지능 덕분에 가정의 평화를 되찾았으니 그걸로 됐다. 내일을 맞이하기 위해 모두가 잠든 시간. 광윤 씨가 집을 나선다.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서다. 이 밤의 목적지는 헬스장.
탈의실에도 지금 조명이 나갔는데 여성 전용이다 보니까 제가 낮에 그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감하고 나서 여자 탈의실 같은 경우는 그때 보수하거나 청소하거나 그렇게 하고 있어요.
광윤 씨가 아프기 전까지만 해도 세 개의 헬스장을 운영했다.
처음엔 개인 트레이닝 샵으로 시작해 삼 년 만에 회원수 삼백 명에 가까운 인기 헬스장으로 키워냈다. 성공의 기쁨을 지역사회와 나누고 싶었던 광윤 씨. 장애인 복지관과 지역의 기관을 찾아 재능 기부도 실천했다. 그렇게 모든 일에 열정을 쏟아붓고 있던 그때 광윤 씨 인생에 제동이 걸린 것이다.
아, 이게 지금 이거 전선을 새로 다시 해야 돼가지고 음. 지금 다 잘라, 잘라서 해야 돼요. 잘 안 되네.
한 다리로만 버텨야 하는 데다 왼손에 힘을 줄 수 없으니 애를 먹는다.
아, 성공. 아유, 오 분이면 하는 건데 엄청 오래 걸리네요. 마치고 잘 돼.
관리가 소홀하면 금방 티가 난다.
이게 사실 사장 눈에만 좀 잘 보이지 직원들 눈에는 잘 보이진 않아요, 사실. 마지막으로 이거 필터 물로 헹궈가지고 이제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매일 청소까지 마무리한 뒤 자정이 넘어서야 퇴근했다. 말단 직원으로 시작해 이 자리까지 왔다. 땀과 노력으로 이룬 것이니 더 각별하다. 재활에 힘을 쏟기 위해 이 헬스장도 조만간 정리하기로 했다. 그 시간이 다가오니 광윤 씨는 착잡하다.
사실 어, 전부 다 넘기는 느낌이에요. 제 인생의 모든 것을. 몸이 안 아팠으면 저는 평생 이 헬스, 이 피트니스업을 계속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제 몸이 먼저고 가족을 위해서 제 시간을 쓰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서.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을 만큼 돈을 벌긴 했지만 아프고 보니 그 행복이 잠시였더라는 광윤 씨. 서른셋, 인생의 공부를 위해 거하게 값을 치른 셈이다.
맑고 쾌청한 아침이다.
이건 안 예쁘지 않아?
아니, 저, 저기, 저기 이뻐.
그치?
어.
챙겨가. 나 거기서 물어봐서 갈아입자. 난 이거랑 이렇게 챙겨갈게. 자기 일단 늦기 전에 메이크업을 바꾸자.
아, 오늘 가족 사진 찍기로 해가지고 준비하고 있어요.
어, 컨셉이 뭐예요?
오늘 그, 그 노을, 노을 질 때 그 사진 찍을 거라 가지고,
석양에서.
어, 사진을 찍을 거라서 좀 밝은 색을 원하신다 하셔가지고 작가님이 그래서 좀 베이지로 조금 맞췄어요.
수술도 잘 됐고 검사 결과도 좋고 기념의 의미로 가족 사진을 찍기로 했다. 그런데
진짜 입덧이 죽을 것 같아.
날이 갈수록 입덧이 심해진다.
오늘도 좀 심했어요, 아침에?
아니, 어, 어제보다 훨씬 난데. 아, 지금 뭐 안 먹었더니 아침에 과일 말고 둘 다 뻗어가지고 서, 애기 겨우 씻기고 보냈거든요.
어.
그랬더니 둘 다 <laughs> 옷이, 옷 준비도 못하고 그냥 누워서 오늘 이거 찍을 수 있나? 이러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입덧을 대신해 줄 수도 없고 광윤 씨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편의점으로 달려간 수빈 씨.
뭐 먹으니까 좀 덜 울렁거려요.
아까까지 암울했는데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잖아 사실. 어떻게 해야 이게 뭐 증상이 호전되는지 모르고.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수빈 씨 표정이 밝아져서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여기 바뀌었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도
아니, 그 약간 그냥 야외에서 가족 차, 그냥 가족 사진 찍을 거라서 가족끼리 한번 다녀왔는데 너무 좋아서 여기서 사진 찍으면 좋겠다. 수술 전 혹시 이제 기억 못할 수도 있으니까 수술 전 마지막 모습을 남겨두고 싶다 해서.
그때 생각하니까 괜한 생각했네.
그지? 여보가 막 내일이 없을 것처럼 얘기하더라고.
<laughs> 아니, 겁, 겁 많이 났지, 수술. 수술 전에는.
근데 그 사진 촬영 남긴 거 보더니 그 작가 동생이 어제 제주 자기도 한 번 더 남겨주고 싶다고. 건강해진 모습. 손이 안 닿아.
어? 뭐, 빵 달라고?
광윤 씨는 수술 후에 자신의 모습이 어떨지 예측 불가였다. 그래서 별거 아닌 이 시간이 더욱 소중하다.
들, 들고 먹어, 들고 먹어. 다 먹으면
와, 진짜 살겠다.
죄송해요. 제가 임신했는데. 또 임신했어요? 응. <laughs>
그동안 엄마로 사느라 자신을 잃어버렸다. 피트니스 모델로도 활동했던 수빈 씨는 메이크업 받는 일이 익숙하다. 광윤 씨도 마찬가지.
거의 오 개월 만에 메이크업 받는 거. 그냥 매년 그 그냥 좀 시험 보는 느낌? 음. 매년 제 몸을 가꾸고 이제 프로필 찍으면 좀 성취감 느끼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항상 몸이 좋아야 되고 회원님들 알려드려야 되니까 제가 운동하지 않으면, 사실 증명하지 않으면 저를 못 믿잖아요. 그래서 항상 증명하기 위해서 매 해마다 찍었어요.
거울 속의 야윈 모습이 낯설지만 그래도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화장한 남편을 본 소감이 어떨까?
메이크업 하니까 더 이쁜데. 응? 여- 워낙 이, 외- 이목구비가 여자처럼 생겨가지고 이쁘장하게 생겼어.
생각보다 티 안 나네, 머리.
응.
다행이다. 네. <laughs> 네. 네, 수고하세요.
이제 가족사진에 남은 주인공 서아를 데리러 갈 차례.
응?
감.
아.
어, 엄마 하나.
하나 하나라도 먹고 가라고 지금 입에 넣어줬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서아야, 참깨?
세상에 안녕히 가세요.
어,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감 먹고 있어, 오물오물?
<laughs> 오물로 먹는 거.
오물오물 먹고 있는?
여보살이다.
응, 나 안 했어.
낮잠을 자다 깨서 어리둥절하다.
어, 자다 일어났다고?
곧 두 돌이 되는 서아. 오늘 가족사진은 생일 기념이기도 하다. 추억을 남길 촬영 장소는 서귀포. 부모님 식당 근처의 바닷가다.
바람 엄청.
그런데
바람 많이 부나?
바람 많이 불어.
어, 많이 부네. 진짜 많이 부네.
갑자기, 갑자기.
어제보다 훨씬 많이 부네. 그래?
어제보단 또 약한데.
응, 그래?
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쾌청했는데 갑자기 흐리고 바람이 강하게 분다.
찍을 수 있나?
어떻게 그럼.
여기, 이거.
일단 광윤 씨가 상황을 살펴보러 나가보는데
바람 너무 불어서.
아니요.
와.
여기 바로 앞에 여기서 찍으려 했거든요, 여기. 저기 저 올라가서.
뭐라고요?
원래 여기, 여기에서 찍으려 했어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서.
바람도 바람이지만 파도까지 높게 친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큰일 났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하다.